강원도 속초시 맛집 그리운 보리밥집에 다녀왔습니다. 평일 점심시간인데 웨이팅이 있어 밥주걱 대기표를 받아서 기다립니다. 초등학생 이상은 일 인 한 메뉴 기본입니다. 정식은 이 인 이상 주문 가능이네요. 청국 한상이 먹고 싶었지만 꼬맹이가 청국장은 안 먹을 것 같아서 된장 한상으로 시켰습니다. 개인적으로 청국 한상 추천드립니다. 각종 나물이 조금씩 덜어서 나옵니다. 먹고 모자란 건 더 달라고 하면 더 주십니다. 고등어 제외하고요. 즉싹즉싹 비벼서 한상 거뜬히 잘 먹었습니다. 전반적으로 자극적이지 않은 시골 밥상 맛이었습니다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